투룸인데 안방 사이즈 삼 점 육 이 점 팔 실화냐? 투룸인데 거실폭 삼 점 칠 미터 끝! 안녕하세요, 하마티비 백곰 팀장입니다. 진짜 꼭 해야죠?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요. 오늘 현장은 동두천시 상패동의 두 개동 이십팔 세대로 구성되어 있는 신축빌라 현장입니다. 주차장은 광폭 필로티 구조로 주차 백 퍼센트 가능하고요. 일 호선 동두천 중앙역과 일 호선 보산역 인프라를 가지며 동두천시에서 투룸 분양가가 가장 착한 현장, 저 백곰과 함께 집 보러 가시죠.
직구할 땐 하마티비, 직구할 땐 하마티비, 직구할 땐 하마티비, 하마티비. 집에 대한 모든 정보 우리 집을 찾아줘요. 왕테라스 복층 빌라, 신축빌라 전원주택.
자, 투룸 실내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가 전실이고요. 키 큰 창으로 한 칸 되어 있고요. 가운데 이렇게 열고 닫을 수 있는 문인데 아쿠아 유리 처리되어 있어서 사생활 보호에 유리한 거고요. 안으로 들어오시면 여기가 주방, 안방, 큰 거실, 이 번 방, 욕실이 있습니다. 어디부터 보여드릴까요?
욕실이나 주방 뭐 가까운 데부터 볼까요?
그렇죠. 여기부터 비춰주세요. 자, 여기가 주방이고요.
네. 어.
어, 아이들 식탁 있고 이거 움직이거든요. 식탁을 이쪽에 빼시면 냉장고들을 여기 한 대에 들어갈 공간 충분하고, 여기 이 구 전기레인지, 위에 매립형 후드, 그리고 조리 공간과 싱크볼, 코브라 수전, 식기 건조대까지 잘 되어 있고, 냉장고 자리는 이 옆쪽에 있습니다. 이 옆을 활용하시면 돼요. 양문형 냉장고 자리 충분하게 들어가 있고요.
아.
옆에 욕실이 있습니다. 욕실 보여드릴게요.
네.
자, 여기가 투룸 욕실인데요. 공간 꽤 괜찮죠? 층고 높고 세면대, 거울, 범용 수납장, 양변기까지 잘 시공되어 있고, 아이들 씻기에도 좋고 성인이 씻기에도 아주 좋은 욕실이고요.
어.
수전은 안쪽에 있고요. 환기구까지 잘 시공되어 있는 투룸 욕실이에요. 자, 이렇게 욕실 보셨고요. 이번엔 이 번 방 보여드릴게요. 쭉 들어오세요. 자, 여기가 이 번 방입니다.
네. 아.
이 번 방 사이즈 재볼게요.
네.
이 번 방 사이즈가 이 점 오 미터, 이 점 일 미터 나와요. 만약에 신혼부부시라면 이쪽을 드레스룸으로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에 장을 짜시거나 행거 설치하시면 되고, 안쪽에 다용도실 있습니다. 다용도실 보여드릴게요. 자, 안으로 쭉 들어오세요. 자, 여기가 <laughs> 다용도실입니다.
어, 투룸 다용도실 치고는 되게 넓은데요?
그쵸? 웬만한 쓰리룸 다용도실이고요. 지금 제가 층고가 높기 때문에 이렇게 울리잖아요. 나빈 일 등급 보일러 되어 있고, 아래는 수전 하나고요. 여기가 방 길이니까 이 점 오 미터고 폭도 상당히 넓습니다. 세탁기 건조기 놔도 되고요. 앞쪽에도 공간이 여유로우니까 팬트리 공간 또는 창고처럼 활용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보세요. 오늘 현장 자체는 창 밖으로 숲이 보이기 때문에 숲조망이고요. 오늘 현장 주변으로 막힘이 없기 때문에 뻥 뚫려 있는 구조입니다.
자, 이렇게 이 번 방 보셨고요. 이번엔 안방 보여드릴게요. 안방 진짜 커. 자, 이게 안방입니다.
야, 투룸 안방 사이즈 진짜 큰데요, 여기?
삼 점 육, 이 점 팔. 큰 침대 놓고, 아니면 이쪽에 장을 짜도 되죠. 큰 장 짜면 열두 자가 들어가고, 이쪽에 침대 놓고 파우더룸 할 공간도 충분하게 되어 있습니다. 창문도 크고요. 여기 자체도 방, 거실, 방 쓰리 베이 구조고, 지금 안방 창 밖으로 보이는 숲조망도 뛰어난 현장이에요.
아.
그리고 여기가 실비 착해요. 실비 요겁니다.
어, 진짜 저렴하게 나왔다.
네, 그렇죠. 더 저렴한 것도 있어요. 그거는 거실 설명하고 넘어가서 보여드릴게요.
네.
자, 이렇게 안방 보셨고요. 투룸 거실 치고 굉장히 넓죠.
아, 여기 진짜.
삼 점 칠 미터입니다. 삼 점 칠 미터요. 우물형 천장으로 되어 있고 칠십이 티비나 백 인치 티비도 충분히 들어갑니다. 거실폭 넓으니까 사 인용 소파도 들어가고 거실이 거의 통창입니다. 보세요. 숲조망. 방, 거실, 방 쓰리 베이 구조고 창문도 한쪽이 나 있죠. 그리고 오늘 현장은 투룸이 일억 삼천구백짜리가 있는데요. 지금 가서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가 이제 일억 삼천오백이죠.
어, 어, 근데 전실은 똑같네요?
전실은 똑같아요. 여기 끝장 두 칸으로 전실 똑같고, 여기에 중문 아쿠아유로 처리되어 있죠. 사생활 보호에 유효한 거고, 여기 옆쪽에 욕실 있습니다. 투룸 욕실이고요. 조그만 투룸 욕실 치고는 굉장히 넓고요. 샤워기 수전, 세면대, 거울, 거울형 수납장, 양변기까지 되어 있고 샤워 공간은 충분하죠.
어, 여기 아직까지는 똑같아요, 아까랑.
어, 그쵸.
네.
그리고 뒤로 좀 빠져주시겠어요?
네.
<laughs> 옆으로 이동해서 이제 이 번 방입니다.
<laughs>
근데 이 번 방은 좀 사이즈는 아담한데 여기를 그냥 드레스룸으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행거를 놓거나 옷장 넣으면 드레스룸 딱이고, 여기가 제가 괜히 일 인 가구에 최적화됐다고 말씀드린 게 아닙니다. 방 사이즈가 좀 아담한 편이지만 일 점 육 미터랑 이 점 사 미터 나오니까 옷장 넣으면 딱이고요. 옆으로 이동해서 다용도실까지 있어요. 자, 들어오시면 여기가 이제 투룸, 조그만 투룸 다용도실이에요.
어, 그런 거 치고 또 넓어요.
그쵸.
네.
보통 뭐 서울에 원룸이나 뭐 다른 지역에 투룸 가면 이 가격이 안 나와요. 더 넘어가잖아요.
그렇죠.
서울 원룸이라고 치더라도 이억이 넘어가죠. 근데 여기는 일억 삼천오백이라는 거, 이 점 꼭 참고하시고, 나비엔 일 등급 보일러랑 수전은 아래쪽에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큰 창문, 이 정도 폭과 사이즈면 팬트리 공간이랑 또 세탁기 건조기 놓을 공간도 넉넉한 투룸 다용도실입니다. 자, 이렇게 이 번 방 보셨고요. 이번엔 주방과 거실을 보여드릴게요. 주방은 좀 아담한 편입니다. 하지만 있을 건 다 있어요. 싱크볼, 코브라 수전, 식기 건조대, 상부장, 하부장도 공간 충분하게 있고, 이 구 전기레인지랑 이렇게 매립형 후드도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자리는 이쪽에 두시면 조그만 냉장고 하나 들어가고요. 여기에 티비선만 조그만 거 놓으면 뭐 삼십에서 오십 인치 티비는 충분히 들어갑니다. 아니면 여기에 저희가 항상 설명하는 거 있잖아요. 큰 식탁 두면 다이닝 룸처럼 활용하시거나 나만의 작업 공간도 되시고요. 소파도 들어갑니다. 삼 인용 소파도 충분히 들어가고요. 여기가 오 층이잖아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오늘 현장은 전체적으로 숲과 산이 잘 보이고 건물과 막힘이 없고요. 주차는 너무 여유롭고, 아니 혼자 독립하기도 딱이지 않을까요?
요 정도면 근데 진짜 시도해볼 만한 것 같아요, 진짜.
어, 맞아요. 그리고 안방도 만만치 않습니다. 일억 삼천오백인데 안방 사이즈 이 점 팔 미터, 이 점 칠 미터.
어, 그럼 뭐 다 한 것 같은데요. 여기 그냥 저 만약 제가 여기 살았으면 여기다 침대 놓고 책상 놓고 끝.
그쵸? 음. 그쵸?
네.
이 정도면 된 거 아니야?
아, 진짜 다 됐죠. 여기 옆에 어차피 옷장 놓으면 되니까 여기 침대랑 진짜 책상만 놓으면 돼요.
어. 그리고 만약에 진짜 실입주금이나 만약에 자금이 조금 부담되신다고 하면 일억 삼천오백에 이 투룸 얼마나 좋잖아요. 실입은 요거고, 아까 보셨죠? 큰 투룸도 돼 있고 이렇게 가성비 뛰어난 투룸도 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 현장이 마음에 드신다면 매물번호 확인하셔서 하마티비로 연락 주시면 저 백곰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하마티비의 백곰이었습니다.